그것만 좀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어, 일단은 난이도를 몇으로 할까 이번에? 하나씩은 다 못할 것 같고, 어, 지금 벌써 열 시 다 돼가네. 하나씩은 못할 것 같고 한 오, 오 번 정도 해볼까? 데이 오. 왜 안 돼? 아, 그 이전 레벨을 깨야지 된, 된다고 나와있네요. 어, complete previous level. 그러네. 어, 그 전 레벨을 깨야지 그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 있는 거네. 뭐야? 아까랑 상황이 틀린데? 잠깐만. 이번에는 귀신이 그냥 들어올래나? 한 개. 자, 불 한번 켜볼게요. 아, 불 나갔네 집에. 잠깐만. 전등들이 다 나갔네 이번에는. 어, 이 레벨에서는 전등 나가네 그냥. 자, 아까랑 비슷하게 설치를 해볼게요. 카메라. 음, 밖에도 하나 설치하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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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근데 여기 선물이 없는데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시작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시간 되면 알아서 시작되나? 자, 이 번 카메라. 야, 어두우니까 와, 안 보인다. 야, 이게 또 불 꺼지면 이 맛이구나 또. 티비를 껐어 내가. 티비 끄면 시작되는 거 아니야? 어, 티비를 끄니까 또 불이 들어오네? 뭐지? 이 레벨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다시 켜지진 않네. 근데 불 꺼졌을 때가 분위기는 훨씬 사네. 귀신님 집에 가신 거 아니죠? 놀러 오세요 집에. 귀신 언니 집에 놀러 와요 빨리. 아씨, 우리 엄마 아빠 여행 가셔가지고 심심. 아, 여기 있다. 어, 아래층 있는데? 아래층 있는데? 아래층 있는데? 무조건 시작은 선물이네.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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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마. 가라, 가라, 열지 마라, 가라. <laughs> 씨, 걸렸어. 씨. 이 레벨은 위, 이 층에서 시작해야 할 듯. 다시. 오늘 과연 몇 레벨까지 갈 수 있을까? 자, 들고서 이 층으로 가. 내려오다가 걸려. 오케이. 자, 이번엔 이 층에 숨을게요. 이 층에 선물이 있으니까, 스타트가 이 층이니까 이 층에서 해야 돼. 내려오다가 걸려. 물론 이제 저로서는 일 층이 좀 편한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건. 여기서 숨어야겠다. 하나씩 보자. 아, 안 보인다. 카메라가 안 보인다. 어두운 데서는, 어두운 데 설치하면 무조건 안 보인다. 저 이 층에, 이 층 거기 저거는 이 층 복도로 해야 되나? 저거는 불을 어떻게 켜는 거지? 이 층 복도 불을 못 켜겠는데 지금? 여기만 키면 대박일 것 같은데.
자, 한 번씩 봅시다. 이 층 복도불만 키면 완전 완전 대박인데. 이거 아니고 이거 안쪽에 있는 거고. 아, 아쉽다. 이 층 복도불이 아쉽다. 이건 아니잖아. 밖에 밖에 불이고. 아래층에 있나? 없어 없어. 일단 그냥 시작할게요 그냥. 이거 클릭하자마자 주인공 방으로 뛰어가서 장롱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자, 여기서 난 편하게. 자, 자 일단은 들어오는 들어오는 거 입구가 어디야? 이쪽인가? 이쪽이잖아. 계단. 이거네. 계단 비추는 게 이거잖아 지금. 삼 번하고 사 번만 지켜보면 되겠네. 자, 육십, 칠십. 이거 잘 봐야 돼. 카메라 보고 있다가 저거 놓치면은 아까처럼 또 죽어. 자, 지금 한번 눈 감아. 수치가 낮으면은 귀신이 한번 쳐다봐도 바로 죽진 않아요. 근데 아까 전에는 수치가 높았는데 귀신까지 쳐다보니까 바로 죽었죠. 어. 온다이. 문소리 들렸죠 지금? 지금 문 열고 들어온 것 같아 지금. 소리 나지 지금. 어? 지금 뭐 선물을 훔쳐왔다고 지금 난리 나죠 지금. 아, 씨, 귀신 안 보이니까 좀 심심하네. 다음번에는 밖에다가 설치해야겠다. 일 층이라. 어, 뭐야? 아, 이봐 이봐. 아씨, 또 내가 신경 못 썼지 너 그거. 아, 나 아, 노가리 까다가, 아, 참. 자, 이번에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밖에다 설치하고 귀신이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걸 봐야지 이게 좀, 어? 재밌는데 안 보이니까 좀 그러네요. 좀 빌어먹을. 여기가 딱 명당이야. 현관이랑 집 전체가 보이니까. 그치. 딱 여기가 딱이야. 여기가 마당이랑 보이니까. 현관이랑 마당이 딱 보이니까 저기가 딱 명당이고. 자, 꺼내서 올라가는 장면을 찍어야 되니까 여기다 설치할까? 그치. 올라가는 모습 딱 보이잖아요, 여기서. 그리고 이 층 가서, 아, 카메라가 두 대만 더 있으면 딱인데. 한 이쯤에 설치해서 올라오는 거랑 어느 방에 들어가는 것만 딱 보면은, 그치. 좀 어두워서 보이진 않지만 어두운 거는 이제 이런 걸로 때우면 되지. 이제 방에 불을 켜가지고 문 열어놓으면 보일 거 아니야. 이런 걸로. 자, 마지막 카메라는 싹 벗겨가지고, 자, 이러면은 카메라가 봐봐. 자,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사 번 카메라. 딱이지, 이러면. 자, 됐어. 어딨지, 귀신? 어이씨, 뭐야, 깜짝이야. 벌써 이 층이야? 왜 이렇게 빨리 올라왔어? 아씨. 야, 겁나 빨리 올라오네. 아, 이건 아닌데. 야, 생각보다 게임이 난이도가 있는 게임이구나.
도망 다녀야 되나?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실험 한번 해볼게. 실험. 별다른 실험은 아니고요. 자, 먹었다고 쳐. 아, 점프 못 올라가나? 아, 쳐다보고 있으면 무조건 엄청 많이 올라가네. 도망갈 수가 없어. 그냥 한, 한 자리에 붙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네. 도망 올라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야. 저거는 아, 운이네, 운. 이거 운빨이에요, 운빨. 귀신이 여냐 안 여냐 이거는 운빨이야. 음. 레벨 일같이 문 안 열길 바라야죠 뭐. 자, 여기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놈을, 자, 이번에는 계단 정면으로 그냥 밖에 갖다, 밖에다 안 놓을 거야. 이렇게 한 개는 이제 다른 방에다가, 내가 숨을 방에다가 됐어. 신이시여 제발.
제발. 아직 안 들어왔어요. 이게 지금 일 층 화면이죠? 아직 안 들어왔어. 왔어, 왔어, 왔어. Hi, hello. 자, 일 층 방을 뒤지고 있어요, 지금. 자, 칠십. 자, 한번 눈 감아. 이 가라앉는 게 빨리 안 가라앉으니까. 어디 계신가? 소리 안 나는 거 봐서는 이 층에 없어. 밖에 계신가? 그럼 나의 thank you죠, 아줌마. 진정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자, 삼 분 삼십 초 남았죠? 야, 갑자기 확 올라가. 뭐야, 소리 때문에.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심장아. 진정, 진정해. 자, 일 층에 있어, 아직. 일 층에서 왔다 갔다 하시네, 아줌마. 자, 삼 분. 삼 분만 버티면 돼. 아, 소리를 내면은 조금 빨리 올라가네요. 어. 자, 집중, 집중, 집중. 자, 한번 눈 감을게. 한 오십에서 눈 감아야겠다. 어. 칠십이나 팔십은 너무 위험해. 어디 계신가, 아줌마? 이 층에는 없는데 일 층 어디 계신가? 밖에 계신가? 자, 이 분 남았어. 자, 오십 눈 감자. 자, 이대로 잘만 버티면, 버티면은 클리어예요. 오케이, 됐어. 어, 이 층 올라왔어. 이 층 올라왔어.
만약에 문 열면은 문 다, 바로 닫, 닫을 준비해. 자, 일 분 이십 초. 오십. 한번 눈 감아. 제발, 제발, 제발. 내려갔나? 이 층까지, 이 층, 이 층, 이 층. 됐어, 됐어, 됐어. 버텼어. <laughs> 바로 문 닫으면 되거든. 자, 눈, 눈 한번 감아, 빨리. 아, 저리 가요, 아줌마. 노크도 안 하시고. 노크를 해야지, 매너 있게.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복도에 있어, 아직 이 층 복도. 자, 카메라 보고 준비해요, 일단 또. 자, 십오 초. 방심하면 안 돼. 자, 아줌마의 최후의 발악. 오, 사, 삼, 이, 일. 됐어. 자, 레벨 이도 깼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 아줌마는 또 수학 없이 그냥 돌아가네요. 저 뒷모습이 왠지 초라해 보이는데. 자, 이어서 데이 삼. 데이 삼은 뭐가 틀리지? 일단은 선물 위치가 어딘지 볼게요. 선물을 집어드는 순간에 시작하니까 일단 현관 아니야. 현관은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뭐야? 설마. 자, 저 신경 쓰지 마. 내 할 일 하면 돼. 신경 쓰지 마. 이번에 일 층에 숨게. 일 층. 아씨, 저거 왜?
나가봐, 일단 나가봐. 끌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갔다 오니까 선물 생겼네. 어? 갔다 오니까 선물이 식탁에 생겼어. 야, 귀신 아줌마 센스가 장난 아닌데? 이거 어디야? 어느 방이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한 개 설치 잘못했네. 아이씨. 자, 한 개 설치가 에러 났어요 지금. 카메라 하나가. 자, 일단 이거는 일 층, 일 층. 이건 이 층. 육십. 눈 한번 가 빨리. 이번에 관리 잘해야 돼. 한 번에 넘어가자. 한 번에. 바로 앞에 있나? 일 층, 일 층, 일 층. 온다, 온다, 온다. 조심해. 됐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눈 한번 감아. <laughs> 넘어갔어, 넘어갔어. 눈 한번 감아, 눈 한번 감아. 눈 한번 감아 빨리. 자, 삼 분 사십 초. 자, 어렵지 않아요. 자, 게임 한두 번 해봅니까? 자, 어렵지 않아요. 이 밑에 있는 공포 관리만 잘하고, 어? 문만 빨리 닫으면은 안 죽어. 자, 눈 감아이. 이럴 때 빨리 올라가지. 늑대 소리 한번 나면 빨리 올라가요, 갑자기. 방심하다 훅 가죠, 갑자기. 아, 카메라 한 대 고장나가지고. 아, 참.